어디서 샀냐고 자꾸 물어보네요. 알리추천 캠핑 텐트. ShineTrip 경량 쉐이드 햇빛 차단 터널 캠핑 텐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넓은 공간을 제공하며 서른네 명이 함께 사용할 수 있어 가족이나 친구와의 캠핑에 적합하죠. 옥스포드 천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인덱스가 삼천 밀리미터 이상으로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맞춤 가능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세팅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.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구조로 캠핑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완전 자동 버섯 텐트는 야외 캠핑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여덟 명 이상의 수용이 가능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의 안성맞춤입니다. 육공공 디 옥스포드 반사 마일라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두꺼운 방수 기능 덕분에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. 또한 유리 섬유 폴란드 물자를 사용해 구조가 안정적이며 단일 레이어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빠른 개방 시스템 덕분에 손쉽게 텐트를 펼칠 수 있어 캠핑 초보자에게도 추천드립니다. ShineTrip 야외 실버 코팅 캐노피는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방수와 자외선 차단 기능이 뛰어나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며 육공공 디 옥스포드 반사 마일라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우수합니다. 한 개의 침실과 한 개의 거실 구조로 최대 오에서 팔 인까지 수용할 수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의 안성맞춤입니다. 바닥 방수 인덱스가 이천에서 삼천 밀리미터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가 운전 캠핑에 이상적인 텐트입니다.